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한 꼭지가 끝났네요. 부자들의 상황 리더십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네 가지 꼭지로 다시 나누어서 상황별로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공부해볼 큰 꼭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부자들은 성격별 리더십을 활용해서 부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부자들은요, 성격별로 서로 다른 리더십을 갖고 있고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같지 않다는 것을 이미 알고 그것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활용한 사람만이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세상에는 어떻게 분류되어 있을까요? 정말 많은 툴이 있습니다만 오늘 설명드릴 걸 간단히 좀 요약해보면, 한번 우리 강의를 들으시는 많은 분들이 있을 텐데 한번 본인의 사례를 들고 가지고 한번 손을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친구들과 함께 모였을 때 나는 주로 이야기를 한다, 듣는 편이다. 어떤 쪽이세요? 이야기를 한다? 손 들고. 이야기를 듣는다? 손 들고. 두 가지를 다 왔다 갔다 헷갈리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그 두 가지가 적절히 갖고 계신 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보통 있는 반면에 이야기를 좀 듣는 사람들이 있죠. 세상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주로 하는 사람이 있고요. 편한 사람들끼리 모였을 때 주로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이 아니겠죠. 이것만이 아닙니다. 세상에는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가 악수를 하고 인사를 합니다. 그죠? 그 인사하는 모습도 정말 다양하죠. 예를 들면 악수를 해볼까요? 자, 만나서 악수를 합니다. 이게 접니다. 상대방입니다. 그런데 악수하려는데 상대방이 손을 쑥 차고 들어와서 아주 힘있게 꽉 눌러주는 이런 악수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주도형이라고 하죠. 두 번째 경우 볼까요? 반대의 경우인데 악수를 하려고 제가 다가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손만 싹 하고 마치 도망가버리는 아주 짧은 순간에 스치고 지나가는 듯한 최소의 면적으로 아주 짧게 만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킨십을 싫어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우리 신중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또 어떤 사람은 제가 악수하려고 이렇게 다가갑니다. 그러면 아주 따뜻하게 전체적인 면으로 안정감을 갖게 싹 잡아줍니다. 근데 요때 특징은 뭐냐면 온기가 탁 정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편안하고 안정감을 갖고 이렇게 별로 흔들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가지고 악수해 주는 분이 있습니다. 이런 분을 우리는 안정형이라고 합니다. 또요, 이런 분도 있어요. 악수하는데 이게 제 손입니다. 다가갑니다. 근데 먼저 딱 잡더니 잡아 빼더니 흔들어 댑니다. 반갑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반갑다라고 하는 이 사랑의 에너지를 표현하지 않고는 어쩔 수 없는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을 우리는 사교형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교형들은요, 걸어갈 때도 이 몸짓이 달라요.
뒤에서 보면 힙가 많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손도 또 많이 움직이는 편이에요. 그러다가 어떤 아줌마를 만나면 어머 안녕하세요 이렇게 조용히 가다가도 갑자기 상황이 확 바뀌어갖고 좀 점잖지 못한 말로는 호들갑이라고 하죠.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요. 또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걸어갈 때 멀리서 왔는데 언제 왔는지 깜짝 놀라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손도 별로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걸어갈 때 보폭도 비교적 작은 보폭이면서 이 보폭을 닿는 힘의 균형이 뒤가 아니고 비교적 앞쪽에 있습니다. 그럼 소리가 날까요? 나지 않을까요? 당연히 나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걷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신중형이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 보폭이요, 앞쪽이 아니라 뒤쪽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궁, 궁 이렇게 <laughs> 걷겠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걸어갈 때 보면 특히 이 나무로 된, 그죠? 마루를 지나갈 때는 소리가 엄청 나겠죠. 이런 사람을 우리는 주도형이라 합니다. 주도형은 영역 표시를 한다 이런 느낌을 가지면 아마 이해하실 텐데 아주 궁, 궁 이런 느낌을 가지고 걷죠. 반면에 비교적 안정감을 가지고 별로 양반걸음처럼 느릿하지만 안정감을 갖고 있는 안정형도 있겠죠. 이렇게 다양한 걸음걸이, 말하는 말, 말하는 그 말의 느낌, 뉘앙스 이런 것들이 바로 성격과 기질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것처럼 우리 어떤 몸의 장기의 발전 정도, 그죠? 발달 정도에 따라서 성격이 만들어진다는 거 여러분이 배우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런 리더십을 나의 성격과 기질을 아는 거, 그리고 상대의 성격과 기질을 아는 거, 그래서 내가 어떻게 맞추느냐, 이것이 바로 리더십입니다. 이것을 성격 리더십, 부자들의 성격 리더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해 볼 것은 이걸 통해서 나와 갈등을 했던 부부간의 관계, 나와 갈등했던 자녀의 관계, 나와 갈등했던 직장에서의 관계, 그렇죠. 더 나아가 우리의 파트너, 그리고 우리의 경쟁업체, 그죠? 내가 잘 아는 박사장, 내가 잘 아는 박대리, 그들은 어떻게 성공했는지 세상의 성격 리더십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